샤워를 해주겠습니다. 아이레놀? 아이레놀 써볼까? 딱히.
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봐. 너는 어때? 너는 어때? 너의 품에 길을 걷 내가 찾아갈게. 그렇게 I believe you and you. 같이 발 딛고 어딜 가도 내 뒤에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그대 차가운 비 내리는 밤
곁에 늘 젖어있던 왼쪽 어깨 기억의 무게에 고개 숙여 보니 벌어진 듯 풀어진 내 신발끈.
눈물이 내 눈가에 고이고 I could 그대 그대가 습관이 돼버린 난 그대 집 앞이겠지. 지금 넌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. 알겠다고 했지만 나 아팠어. 없나봐. 하루에 반 이상은 나를 걸어. 바쁘지 않다는 친구 사이니까 마음을 감춘 채 노력해보지만 아, 얼마 전 난 말했지 친구로 지내. Oh, oh, oh. 따사로운 햇살 이런 날 goodbye 난 말이야. 시간 표정과 오늘의 향기도 한참 사이에 스친 goodbye 영원히 아이로 남고 싶어요. 난 죽은 듯이 살래요.
나도 몰라 애초에 같은 주 영원함 속 날 얼굴 조각이 넌 마치 아프단다. Now hold me tight. 몸을 던져. I love it. 바꿔 길 못하는 널 너만의 tears.
말고 힘들지도 말고 밥도 잘 챙겨 먹고. 아빠 사랑해요. 세경 신혜가.
오늘은 어, 이 폴로 흰색 니트하고 바지는 제가 맨날 입는 이 부츠컷 검정 바지를 입어줄 거고요. 그리고 아우터는 언니 거 음, 뭐지? 브라운 자켓을 입어주겠습니다. 이거는 언니 거라서 정보를 몰라요. 이렇게 입고 나가주겠습니다. 어, 오늘 전공 책이랑 어, 패드, 패드하고 에어팟, 그리고 지갑이랑 수정화장 할 것들 쿠션이랑 파우더 그리고 정도만 챙겨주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시 수업이거든요. 근데 <laughs> 오늘 저희 학교에 그 알오티씨 설명회에 재현, 정재현이랑 우즈가 온다 해가지고 한 열두 시 반에 끝나서 그러니까 억만추를 하기 위해서 조금 일찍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열두 시 칠 분 정도 됐거든요. 지금 떠나면 딱 맞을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수업을 가보겠습니다.
어떤 물건을 팔고, 팔고 있는지 보죠. 음식료품, 농축산, 음식
아니 뭐 하냐고. 아니 이거 너무 내 초상권 안 보호야.
저희는 지금 과장이 왔습니다.
야, 내가 찍어줄게.
아니 나 준학, 준학 선배한테 들켜가지고. 진짜로? 아니, 아니 채널 말고 내가. 아, 그때 너 같이 있었잖아. 맞아. 내가 천명 되면 너한테 공개해줄게.
지금 카페에 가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이게 진짜 쓰는 거야?
빵 구입. 빵 구입했어요.
아니 찍고 있는 거야?
아, 스타벅스 저기 있구나. 응. 좀 작네. 응? 나 종이를 먹었는데?
응? 나토에 은근 잘 모르겠어. 어떡하지?
이걸 들으러 왔습니다. 근데 이것도 노잼이다.
아, 나도 찍어야겠다.
이것도 노잼입니다. 잤어요, 저기 절반.
집에 왔고요. 어, 일단 오는 길에 올리브영에 들려서 세미아우를 해보겠습니다. 음, 일단 첫 번째로 이 어성초 팩을 샀는데요. 이건 언니한테 빌린 팩이어서 갚으려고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저도 팩이 이 시리즈가 좋아서 아비브 팩을 샀어요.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어, 이거 패드가 떨어져서 한번 브링그린 제품을 새로 도전해보려고 샀습니다. 제가 지금 맨날 화장을 하고 다녀서 피부가 너무 안 좋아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화장 흑칠하고 다니는데, 그래서 긴급 진정을 하기 위해서 티트리 이 트러블 soothing 토너 패드를 샀어요. 그리고 와, 지금 입술 색깔이. 그다음에 압출 면봉이랑 이거 패드, 아 패치 패치 여드름 패치하고 압출 면봉 샀고요. 그다음에 제가 마스카라를 좀 진하게 하는 편인데 항상 일반 오일로 써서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봤어요. 립앤아이 리무버를 원래 썼어야 했는데 저는 그냥 항상 그냥 일반 오일로 눈까지 다 지웠거든요. 이거 사봤습니다. 이렇게 세미 하울 끝!